안녕하세요. 정은티비입니다. 오늘 하실 운동은 추운 겨울 웅크려진 몸으로 인해 내 목 건강을 책임져줄 등 운동을 하실 거예요. 근데 오늘은 누워서 하는 동작으로만 진행을 해보실 거예요. 네, 이 동작을 하시기 전에 주의하실 분들이 계세요. 바로 나는 평소에 오리궁뎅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다. 골반이 앞으로 기울어진 전방경사라고 하거든요. 이런 얘기를 들으신 분들, 들으신 분들, 또 허리에 습관적인 긴장으로 근육통이 자주 있으신 분들은 이 엎드려서 하시는 운동은 주의를 해서 진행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런 분들이 아니시라면은 복부에 지속적으로 힘을 유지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번 등 운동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트에 그대로 엎드려 주실 건데요. 다리는 길게 뻗어주시고 처음 하는 동작은 바로 small swan이라는 동작을 통해서 등 근육을 가볍게 깨워주실 거예요. 엎드렸을 때 발끝은 길게 뻗어주시고 내 양손은 가볍게 내 어깨 옆에 놓여주실 거예요. 놓아주셨으면 고개 내려주시고 엉덩이 허리가 이렇게 뒤로 꺾이지 않게 마치 꼬리뼈를 말아 넣으면서 복부에 단단히 힘을 주시고 이 순간에 이렇게 커브되어 있던 허리가 펴지면서 막 커브가 완만해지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 복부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이대로 복부 힘 주지 마시고 발끝 길게 뻗으셨으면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자, 내 이마를 미끄러지듯이 들면서 고개를 가볍게 자, 들어줬을 때 팔꿈치는 그대로 바닥에 부착을 해주시는 거예요. 부착을 해주시고 부착한 상태에서 들어줄 수 있는 만큼만 고개만 젖히지 않아요. 내 등을, 내 흉추를, 명치를 들어 올린다 생각하시고 가볍게만 들어주시면 우리 여성분들은 브래지어 라인이고 남성분들은 약간 날개뼈 끝자락 아래에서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어깨 긴장되지 않게 끌어내려 주시고 요 small swan 십 회 들어가실게요. 자, 천천히 내려놨다가 다시 맛있게 내쉬면서 손바닥 바닥 지그시 눌러주고 어깨 위로 올렸다가 으쓱 다운, 겨드랑이 아래 꽉 조여서 고개를 가볍게 들어줍니다. 마치 내 등이 내 머리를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상체 다시 내려갈 때는 척추를 길게 세워서 길게 이게 뽑아서 내려간다. 머릿속으로 상상하시고 다시 맛있게 내쉬면서 셋, 이마로 포물선을 그리듯이 등에 묵직한 에너지 느껴주시고 복부 힘주시고 발끝도 길게 뻗어주세요. 내려갈 때 척추 길게 뽑아서 뽑아서 자, 천천히 내려놨다가 어깨 한번 다시 정렬 체크, 으쓱 올렸다가 쭉 내려요. 목하고 어깨가 길어지게. 자, 그대로 올라와요. 다섯. 척추 길게 늘려서 내려놓으시고 다섯 개만 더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후. 등 단단한 힘 넣어주시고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렸다가 일곱. 목이랑 어깨 길어져요. 턱 들리지 않아요. 턱은 당겨주시고 다시 내려갔다가 복부 힘 주시면서 여덟, 후. 쇄골을 마치 넓게 펼쳐주듯이 배꼽은 척추 뒤쪽으로 끝까지 밀어넣어 주시고요. 다시 내려갔다가 아홉. 자, 마지막이에요. 천천히 내려오시고 마지막 열. 마지막까지 자세 하나하나 포인트 놓치지 말고 자, 유지하셨다가 내려오시면은 자, 그대로 손등폭에서 이마 올려놓으신 다음에 엉덩이를 좌우로 흔들흔들해서 골반 허리 주변에 긴장을 한번 풀어주실게요. 자, 풀어주시고 나면은 다시 양손을 네, 어깨 옆에. 자, 이번에는 big, big swan으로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자, 이번에는 손바닥 바닥 그대로 불가사리 손처럼 쫙 펼쳐서 바닥 찍고 눌러서 손바닥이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받고 상체를 들어 올릴 수 있는 위치까지만, 허리가 너무 젖혀지지 않게 복부의 힘으로 내 등을 들어 올렸다 생각하시고, 마찬가지 어깨가 이렇게 짧아지면 안 돼요. 목이 짧아지면 안 돼요. 목은 길게, 시선은 정면, 배꼽은 명치로 삼 센티미터 당겨주시고 내려갈 때는 척추를 길게 뽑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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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부 아래부터 천천히 다운. 자, 이 동작도 십 회 가실게요. 다시 마실게요. 복부 준비해 주시고 내쉬면서 둘. 발끝 길게 에너지 뻗어서 가슴을 열어주듯이 엉덩이도 한번 단단하게 모아 올리듯이 힘을 줘보세요. 내려갈 때는 어떻게? 척추가 길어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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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추 마디마디에 디스크 공간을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셋, 후. 자, 올라온 마지막 피니시 동작에서는 새끼손가락 바깥쪽에 힘을 주어서 새끼손가락 바깥쪽이 매트를 지그시 눌러보세요. 그러면 팔 바깥쪽으로 힘이 전달이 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 힘은 이렇게 어깨를 올렸다가 끌어내리는 내 등 아래 중간 등에 힘을 연결해주는 에너지거든요. 자, 내려갈 때는 다시 천천히 순서대로 척추 내려놓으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up.
새끼손날 바깥쪽 무겁게 눌러주고 겨드랑이 아래 단단히 조여주시고 가슴을 더욱더 열어주시고, 자, 내려갈 때는 척추를 길게 늘린다 생각 머릿속으로 상상하시면서
다섯, up.
어깨랑 귀랑 멀어져요. 발끝 더 길게 뻗어주고 다시 내려옵니다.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여섯,
후. 내 발끝을 누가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다리는 다리 방향대로 길어지게, 정수리는 정수리 방향대로 길어지는 느낌. 순서대로 척추 부드럽게 내려놔 주시고
다시 마실게요. 내쉬면서 일곱,
가슴을 쫙 펼쳐주세요. 내려가는 순간까지 집중해서
다음 여덟,
쇄골 넓게 펴주고 가슴도 넓어지게 순서대로 하나하나 척추를 내려놨다가
두 개만 더, 아홉,
후. 자, 다시 내려갑니다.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열.
마지막은 잠깐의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척추 내려놓으셨으면은
자, 그대로 딛고 일어나서
무릎 접어주시고 엉덩이 내려앉아서
실 스트레치로 긴장될 수 있는 후면의 근육에 풀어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상체를 자,
많이 많이 세워주셨으면, 자, 이번에는 등 중간 부위를 더욱더 강화시켜서 굽어져 있는 네, 등을 펴줄 수 있는 동작을 하실 건데, 이 동작을 하실 때는 길게 펼쳤던 매트를 이렇게 반을 접어 주실 거예요. 접어서, 접어서 똘똘똘똘 한 반 정도 접어주시고, 반 정도 오면은 내 복부에 지지하기 딱 좋은 크기가 나오거든요. 물론 개인차는 있지만 중간 정도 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접었던 매, 돌돌 말았던 매트를 내 갈비뼈와 골반 사이 복부에 대실 거예요.
복부에 대시고, 자, 누우셨으면은 발끝은 다시 한번 길게 펴주시고, 자, 이번에는 양손 다시 내
어깨 옆에 내려놔요. 발끝이 최대한 길게 뻗은 상태에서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자, 손바닥 그대로 지면에서 같이
올라와요. 하나. 이때 팔은 내 어깨 옆에 위치할 수 있게 팔이 내려가시면은 등 근육이 강화가 되지 않으니까 꼭 어깨 옆까지 약간 W 모양 생각해 주시면 돼요. 마시고
다운했다가 다시 내쉬면서 둘,
손등을 쭉 들어 올리세요. 마치 날개뼈를 살짝 서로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마시고 다시 내쉬면서 셋,
복부 힘 주시고 고개 젖혀지지 않게, 너무 아래 숙여지지도 않게 일직선 유지.
다시 다운, 마시고 내쉬면서 넷,
천천히 내려갔다가
다섯,
다섯 개만 더 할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자, 네 개만 더, 일곱, 후.
등 근육이 내 몸을 쭉 들어 올린다 상상하시고,
여덟,
자, 등에 에너지가 느껴지실 거예요. 두 개만 더.
아홉,
많이 들어 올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자, 마지막 열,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손등 더 쭉 끌어올렸다가
천천히 모아주시고 엉덩이 흔들흔들. 긴장 한번 풀어주셨으면은, 자,
딛고 일어나신 다음에 매트가 얇으신 분들은 조금 더 말아도 될 것 같아요. 자, 복부에 다시 한번 지지를 해주실 거고, W에서 이번에는 머리 만세, 만세로 진행을 해보실 거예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한 동작만 더. 다리는 길게 뻗어주시고, 이번에는 상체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다리도 같이 들어올립니다. 자, 팔, 머리 만세 준비.
코로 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상체 들어오는 동시에
다리도 같이 up 하나. 발끝 더 길게, 손끝도 길게. 이때 손은 살짝 엄지를 열어줄게요.
다시 내려놓으시고, 둘,
발끝에서부터 손끝까지, 자, 몸의 하나의 라인을 길게 전체에 느슨해져 있던 후면의 근육에 힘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마시고, 자, 내쉬면서 셋,
손끝 발끝이 서로 멀어진다는 느낌으로 엉덩이 힘주시고
다운했다가 넷,
몸이 활처럼 부드럽게 쉬듯이 이때 팔은 다 펴지지 않아도 돼요. 살짝 굽힌 상태에서
마실게요. 내쉬면서 자, 다섯,
허벅지 앞쪽까지 다 바닥에서 들릴 수 있게
내려주시고 여섯,
등에 힘을 탄탄하게 주세요.
자, 네 개만 더, 일곱, 후.
자, 힘들어도 조금만 힘내시고
세 개만 더, 여덟,
손끝 발끝이 점점 더 멀어지게 서로.
두 개 남았어요, 여러분. 아홉.
자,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열.
마지막 홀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내려놓으시면은 자, 엉덩이 좌우로 흔들흔들 긴장 풀어주시고 마찬가지 짚고 일어나서 엉덩이 내려앉아서 left shoulder stretch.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어날 때는 항상 몸을 동그랗게 척추를 마치 이완시켜주듯 둥글게 말아서 롤업.
머리는 마지막에 얹어줄 수 있게. 원래 바닥에서 하는 등 운동이 기구를 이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들어요. 매트는 이렇게 말아서 하셔도 되시고 번거로우신 분들은 그냥 피고 진행을 하셔도 무방하세요. 자, 이 네 가지 동작만 하고, 하고 나도 등에 뭔가 내 척추를 이렇게 세워두는 에너지가 확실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겨울철 아무래도 이렇게 웅크려진 어깨로 목하고 어깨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목의 건강을 도와줄 수 있는 이 등과 척추의 힘을 길러주시면은 훨씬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부터 꾸준히 틈틈이 정은티비 홈트로 건강한 체력을 관리해보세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